인류가 역사 속에 남긴 죽음의 기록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이어 역사 속 어이없는 죽음에 대한 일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에서 파라오는 살아있는 신이었다고 하죠. 메네스는 그 중에서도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기원전 삼천백 년경 상이집트와 하이집트를 통합하고 이집트 제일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는 이후 육십이 년간 이집트를 통치했고 정확한 과정은 알 수 없으나 하마에게 공격당해 사망했습니다. 살아있는 신으로 여긴 파라오가 있다면 자신이 신이 되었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소크라테스 시대 이전의 그리스 철학자인 엠페도클레스는 말을 잘했고 자연에 대한 지식도 많았으며 세상이 네 가지 원소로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점점 종교의 설교자처럼 행동하다가 어느 순간 자신이 신의 존재가 되었다고 말했는데, 엠페도클레스는 자신이 불멸의 존재가 되었음을 증명하기 위해 화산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불멸의 존재가 되지 못했는지 용암에 불타 사망했습니다. 엘르아잘 아와라는 유다 마카베오의 동생으로 카톨릭 성경 마카베오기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형과 함께 셀레우코스 제국의 박해에 대항했죠. 두 세력은 베츠가리아에서 맞붙었는데 아와라는 적의 전투 코끼리 중 월등히 큰 코끼리를 봤고 그 코끼리의 무장이 굉장했기 때문에 왕이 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동포들을 구하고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해 목숨을 걸고 그 코끼리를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전투 중 단신으로 적진에 뛰어들어 전투 코끼리에 달려들었으며 코끼리 배 아래로 들어가 칼로 코끼리의 배를 찔러 죽였습니다. 하지만 배를 찔러 죽은 코끼리는 그대로 쓰러졌고 코끼리 배 아래 있던 아와라는 코끼리에 깔려 사망했습니다. 비잔틴 황제 콘스탄스 이 세는 혼란한 정치 상황 속에서 어린 나이에 황제에 오른 인물로 재위기간 동안에도 많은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는 시라쿠사에 있는 왕궁에서 목욕 중 시종에게 양동이로 맞아 암살당했습니다. 비잔틴 황제 바실리오스 일 세는 농부였던 부모 아래에서 태어나 황제의 자리까지 올라간 인물입니다. 팔백팔십육 년 여름 그는 사냥을 하러 나갔는데 사냥 중 사고로 그만 그의 허리띠가 사슴뿔에 걸려버렸습니다. 황제는 사슴에 매달린 채 십육 마일, 약 이십오 킬로미터를 숲속으로 끌려갔고 같이 갔던 수행원이 칼로 베어 간신히 그를 구해냈습니다. 상처투성이가 된 황제는 간신히 살아남았지만 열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당시 그는 정치 상황으로 인해 주변을 의심하고 있었고 자신을 구한 수행원이 자신을 암살하려 한 것으로 의심해 처형시켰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황제는 열병이 심해져 사망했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의 프리드리히 바르바로사 황제는 삼 차 십자군에 참가해 직접 군을 이끌었습니다. 천백구십 년 유월 군을 이끌던 그는 아르메니아인들의 조언을 받아 살레프강을 건너는 지름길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강에 도착했을 때 수영을 좋아했던 황제는 강물에 몸을 식히고 싶었고 곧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더위에 지쳤던 것인지 그대로 강물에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선 다른 기록도 존재합니다. 그는 말을 타고 강을 건너던 중 말에서 떨어져 강에 빠졌는데 수위가 허리까지밖에 오지 않는 얕은 물이었지만 갑옷에 짓눌려 일어날 수 없었고 결국 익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모두들 위험하다고 했지만 황제가 강을 수영해서 건너려고 했고 그대로 물살에 휩쓸려 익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되었든 결국 물에서 익사하고 마네요. 스코틀랜드의 왕 알렉산더 삼 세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스물한 살에 왕권을 장악했지만 두 아들과 딸이 먼저 죽어 후계자가 없었고 아내와도 사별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후계자를 원했고 디유의 욜랑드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혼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천이백팔십육 년 삼월 십구일 알렉산더 삼 세는 욜랑드와 만나기 위해 에든버러에서 킹혼으로 향했습니다. 그날은 폭풍우가 몰아쳤지만 그는 주변의 경고를 무시하고 수행원들과 함께 어둠 속에서 폭풍우를 뚫으며 이동했습니다. 킹혼에 거의 도착했을 때 왕과 수행원들은 서로를 놓쳤는데 알렉산더 삼 세는 다음날 해변가에서 목이 부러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가파른 바위제방에서 미끄러져 떨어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나바라 왕국의 국왕 카를로스 이 세는 오십사 세의 나이로 몸을 움직이기 힘들 정도로 매우 쇠약했습니다. 그날 밤 왕궁 주치의가 방문해 말하기를 아마포를 브랜디에 적셔 국왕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감싸도록 했습니다. 곧 카를로스 이 세의 몸 전체가 감싸졌고 왕궁의 시녀가 천을 고정할 부분을 실로 꿰매고 매듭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매듭을 진 부분에 실 끝이 남아있었는데요. 평소 같으면 가위로 잘라냈겠지만 당시 밤이었기 때문에 양초를 가지고 있었고 마치 라이터로 실밥을 제거하듯이 시녀는 양초로 남은 실끝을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카를로스 이 세의 온몸을 감싼 아마포는 앞에서 말했듯 포도주를 증류한 증류주인 브랜디로 적셔져 있었고 양초의 불은 순식간에 왕의 온몸으로 번졌습니다. 시녀는 겁에 질려 도망갔고 왕은 산채로 불타 죽었습니다. 우마르 샤이크 미르자는 중앙아시아 페르가나 분지의 아미르였습니다. 그는 비둘기를 좋아해 궁궐 요새 가장자리에 비둘기장을 지어놨을 정도였는데요. 어느 날 그는 비둘기장으로 가 비둘기를 돌봤는데 하필 이때 비둘기집이 무너졌고 그는 비둘기집과 함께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그의 아들은 무굴 제국을 세우게 되는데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사망한 무굴 제국 황제 후마윤이 그의 손자입니다. 프랑스 배우이자 시인으로 유명한 문학작가이기도 한 몰리에르는 그가 남긴 작품만으로도 유명하지만 그의 죽음은 전설적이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는 상상병 환자라는 작품을 쓰고 작중 상상병 환자인 아르강을 직접 연기했습니다. 네 번째 공연이 있던 날 그날따라 가슴에 통증이 있었지만 고통을 숨긴 채로 공연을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연기를 진행한 결과 상상병을 연기하던 중 진짜 병으로 쓰러졌고 집으로 옮겼지만 몇 시간 후 사망했습니다.
영국의 국왕 윌리엄 삼 세는 햄튼코트 궁전에서 승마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타고 있던 말이 두더지 구멍을 밟아 넘어졌고 윌리엄 삼 세도 그대로 낙마해 쇄골 골절로 인한 합병증으로 사망했습니다. 헨리 윈스탠리는 영국인으로 화가이자 상인입니다. 그는 상업으로 번 돈을 다섯 척의 배에 투자했는데 그중 두 척이 플리머스 근처 한 바위에서 난파되었습니다. 그가 확인해본 결과 그곳은 매우 위험한 곳으로 아무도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에 그는 그곳에 직접 등대를 짓겠다고 선언합니다. 영국 해군은 배와 사람을 보내 그를 지원하기로 했고 등대 건설 도중 프랑스 사략선에 끌려가는 등의 사건을 겪지만 결국 천육백구십팔 년 등대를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오 년 뒤인 천칠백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영국의 역사적인 대폭풍이 들이닥치는데요. 윈스탠리는 자신이 건축한 등대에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이십칠 일 수리를 위해 등대에 방문했습니다. 그날 밤 대폭풍으로 등대는 완전히 파괴되어 사라졌습니다. 아돌프 프레드릭은 스웨덴의 왕으로 이십 년간 통치했지만 격한 당쟁 속에 실권을 행사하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그는 천칠백칠십일 년 이월 십이일에 죽었는데 사인은 엄청난 양의 식사였습니다. 그는 랍스터, 캐비어, 청어, 샴페인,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디저트까지 잔뜩 먹고는 소화불량으로 사망했습니다. 제커리 테일러는 군인 출신의 실전을 겪은 영웅으로 정계에 입문해 대통령까지 오른 인물입니다. 천팔백오십 년 그는 워싱턴 기념비에서 열린 기금 마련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동안 그는 셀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양의 체리와 생과일, 우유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얼마 뒤 복통을 일으키며 알 수 없는 소화질병에 걸렸고 열병에 시달리다 사망했습니다. 그의 사망에 대해서는 체리를 더러운 물에 씻어서 그렇다는 의견과 암살이라는 등의 의견도 오갔으나 천구백구십일 년 그의 유해를 검사해본 결과 중독은 아니었고 콜레라 혹은 급성 위장염으로 죽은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